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일 저녁에는 온가족 주일학교에서 사랑의 김장을 나눴습니다. 종강과 함께 진행된 사랑의 김장 나눔에는 교회 식당에서 사십여 가정, 온라인 줌을 통해 삼십여 가정이 모여 함께 김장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우리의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수요일에는 사랑의 열매 후원금이 전달됐습니다. 연말을 맞아 사랑의 열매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북부 행정주민센터를 통해 전달된 후원금을 통해 지역의 이웃들을 돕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주에는 목자반과 행복책행꿈이 종강했습니다. 교구와 구역의 영혼을 위해 늘 헌신하는 목자들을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내년도 목자들의 인사를 통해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행복책행꿈은 가치와 미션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를 알아가는 십일 기 아이들의 종강 수업을 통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이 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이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봉사 지원을 하는 날입니다. 한 사람이 최소 한 가지 이상 분야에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등록이 되지 않았거나 변경하신 분들은 본인의 차량 번호와 차종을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신도 양육훈련 수료 예배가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 본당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새해 교회의 변화를 알려드립니다. 주보의 내용을 참고해 새해에 대한 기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신설될 십육 교구 식구를 모집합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미취학 자녀를 둔 부모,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송구영신예배 십 대 찬양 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은혜와 눈물의 고백이 있었던 십 대 찬양에 도전하시고 선정된 팀에게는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이번 주 금요성령 집회는 이지용 목사를 강사로 특별 금요성령 집회로 드립니다. 제십 회 사랑의 쌀 나눔 행사를 위한 배달 봉사자와 수혜자 신청을 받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오늘 본당 로비에서 예향 사 집과 이천이십사 년 탁상용 달력, 그리고 육십오 주년 교회 배지 및 버튼을 한정 수량 판매합니다.
한 해 동안 사용할 모든 교회 장소 사용 승인을 다시 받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삼십일 일 주일까지 행정사무실로 제출하시면 사무처의 조정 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담임 목사 동정입니다. 김종원 담임 목사는 갑상선 수술 후 회복을 위해 요양 중입니다. 성대의 신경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발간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탁상용 달력 예향 사집이 발간됐습니다.